그동안 논란이 끊이지 않았던 사찰의 문화재 관람료가 내일부터 면제됩니다. 이에 따라 해당 사찰이 속한 국립공원 입장도 완전 무료화되는데요. 지난 일 일 문화재청과 조계종은 관람료를 징수했거나 징수를 유예해온 대한불교조계종 산하 사찰의 관람료를 면제한다고 발표했고요. 이에 따라 해인사와 법주사, 불국사 등 예순다섯 개 사찰을 무료로 입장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오월 문화재보호법이 개정됐기 때문인데요. 해당 개정법에 따르면 국가지정문화재 소유자 또는 관리자가 관람료를 감면하는 경우 정부나 지자체가 해당 비용을 지원할 수 있게 하고 있어요. 문화재 관람료는 천구백칠십 년부터 국립공원 입장료와 통합 징수됐는데요. 이천칠 년 일월 국립공원 입장료 폐지 이후에도 사찰 측이 문화재 관람료를 따로 받으면서 방문자와 갈등을 빚어왔어요. 사찰 측은 문화재 관리 보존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불가피한 조치라는 입장이지만 등산을 목적으로 왔다가 사찰이 관리하는 구역을 지나게 돼서 관람료를 낸 방문객들은 통행세라며 반발해왔는데요. 문화재청은 오는 유월 말까지 국가지정문화재 소유자 또는 관리단체로부터 관람료 감면 비용 지원 신청서를 받고요. 이후 심사를 통해 해당 예산으로 관람료 감면 비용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다만 이번 조치는 국가지정문화재에 대한 것으로 시도지정문화재 보유사찰의 경우 지원 대상에서 빠져있어 관람료 징수가 계속될 예정입니다. 길거리에서 마리화나를 피우는 뉴요커들, 공원에 매대를 펼쳐놓고 마리화나를 파는 행상과 마리화나 꽁초가 떨어진 모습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뉴욕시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기호용 마리화나 합법화를 선언한 이후 이제는 일상화된 거리 풍경이에요. 그런데 말 못하는 우리 강아지들이 마리화나 중독 아닌 중독 현상으로 아파하고 있다고 해요. 뉴욕 시내를 산책하면서 여기저기 냄새 맡는 걸 좋아하는 강아지들이 본의 아니게 마리화나 냄새를 맡는다는 거죠.
Usual sniffing the ground and just looking at everything. And then when I got back to the apartment, about an hour later, he was non-responsive, was asleep, didn't move. And I woke him up and his eyes were really unfocused and his head was just moving like this constantly. It's very <laughs> upsetting when it's happening to your puppy, actually.
이 일이 있고 난 이후로 강아지와 산책하는데 엄청 신경이 쓰인다고 하네요. 인간의 후각이 강아지보다 좋으면 미리 인지하고 마리화나 꽁초를 피하기라도 하겠지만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수의사들도 반려견 주인들이 전방을 주시하는 동안 강아지가 뭘 핥을지 모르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고 해요.
Could it be a French fry or could it be the end of a joint? The drug T H C is extremely toxic to dogs. I mean, these, these dogs are bobbing their heads around, they're drooling, their eyes are widely dilated. They, they look so deranged. And then, of course, they might start urinating or defecating. A very
중독 정도가 심하면 동물병원 응급실에 가서 위세척을 하고 수액을 맞아야 할 정도로 치명적일 수도 있다고 해요. 미국 동물학대 방지협회에 따르면 강아지의 마리화나 중독 사례는 미 전역에서 지난해에만 칠천 건 정도가 접수됐는데 이는 이천십칠 년에 비하면 세 배가 증가한 수치라고 하네요.
네, 이제 아침 저녁으로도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죠. 오늘은 밤 산책하기도 좋을 것 같은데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